영웅열사와 절대가 삼겨날제 강산 정기를 타고나는디 우리나라 호남 좌도 남원부는 동으로 지리산, 서으로 적성강, 산수 정기열이어서 춘향이가 삼겼는디 춘향모 퇴기로서 춘향을 처음 뵐지. 꿈 가운데 어떤 선녀 이 화두와 두 가지를 양손에 갈라쥐고 하늘로 내려와 도화를 내어주며 이 꽃을 잘 가꾸어 이 화접을 붙였으면 오는 양락 좋으리라 하더니 꿈깬 후어 잉태하여 십상만어 딸 하나를 낳았는디 도화는 봄향이라 이름을 봄춘자 향기 향자 춘향이라 지었더라. 일취월장 자라날제 일세부터 그리키니 총명이 출중하여 사서삼경 예기춘추 시를 풍류 침선방적 모를 것이 바이없고 인물이 비범하여 천상선녀 하강헌 듯 경국지색이 분명더라. 그때요 서울 삼청동에 이한림이 계시되 명문 거족이요 누대 충효대가로서 남원부 사제수하시니 도임한 지 수상만의 백성에게 선치여사 거리 거리 선정비요 곳곳마다 칭송가라. 사또 자제 한 분을 만득으로 두었으되 용꿈을 꾸어 낳았기로 이름을 꿈몽자 용용자 몽용이라 지었던 것이었다. 영광 16센디 이목이 정수 어여 천쌍은 도골이요. 지기가 요새 하니 인간의 적성이라. 적대흥망 도금치라노 붕중어 분번넌디 부친 따라 고을에 와서 책방에 공부할제. 때마침 5월 단오일이라. 일기가 화창하니 남원산세 구경 차로 방자를 불러 운더는구나. 예, 방자야. 예, 내 너의 고을에 온 지 수삼삭이 되었으나 놀만한 경치를 보지 못했으니 너의 고을에 좋은 승지강산이 어디가 제일이냐? 공부하시는 도련님이 승지 찾아 뭐 드실라요? 네가 모르는 말이로다. 천하제일명 승지 도처마다 글귀로다. 내 이를 깨달아 봐라. 기산영수별 간건 소부어 유놀고 적격강추야워로 수자점도 놀았고 대석강명월야 이적산도 놀았고 등왕각 봉황대야 문장명 비르자치라 내 또한우야 살아 동원도리 춘 샌들어 이허송 헐거나 참말을 말고 아뢰어라. 도련님 처분이 정녕 그러하시면 소인의 고을에 별반 승지 없사오나 낱낱이 아뢰리라. 동문방 나가면 금수창풍어 백분난 유랑이요 동림가는 꾀꼬리 원우성 지어울어 춘몽을 깨우는 듯 벽파상대어 우리는 왕왕이진무어요. 을리노 저걸 입에 물고 오락가락 눈이 번개 영산악하니 분명하고 선원사제 북소리 웅산너 땅땅 울려 산산사도 지척인 듯 동문방 나가오면 요룡산성이 조사없고 서문방 나가오면 한왕도도 경치 좋고 관문방 나가오면 광한루작교 영주각이 싸우니 삼나무 제기 승지오니 저분어여서 하옵소서.